작가님 모시고 간단하게 작품 딱 일 분 정도 스피치하고 <laughs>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큰 박수.
뭐 감사하다는 말씀 외에 뭐 어떤 미사여구가 필요하겠습니까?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음, 아까 교수님한테 살짝 제가 개인적으로 예전에 어떤, 어, 인연과 인연이 있었던 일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계속 사진을 듬성듬성 열심히 막 코피 터지게 열심히 한 건 아니지만 이게 듬성듬성이라도 또 오랜 기간 동안 할 수 있었던 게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이번 전시를 준비를 하면서 그거를 굉장히 제가 마음속 깊이 느꼈거든요. 사람들과의 관계, 인연, 그것 때문에 이 사진이라는 끈을 놓지 못하고 계속 어, 조금 조금씩이라도 작업을 해서 전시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음, 사진이 중간에 제가 하던 사진에서 조금 분위기가 바뀌어서 이제 그런 말씀들도 이제 들었지만, 음, 또 여성사진가협회 아기 때 들어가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활동하던 게 저의 깊숙이 어떤 뿌리가 좀 내려 있었는지 결국에는 저 개인의 얘기이자 또 여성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 방향으로 흐르는 것 같아서 그것도 참 결국에는 인연과 어떤 관계 그런 거에서 형성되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을 이번 전시를 통해서 갖게 되었어요. 그리고 음, 꼭 갤러리 대관과의 관계가 아닌 떠나서도 이, 이순심 관장님께서도 오랜 인연과의 그런 것 때문에 친언니처럼 어, 코디서부터 여러 가지 이렇게 잡다한 일까지 다 도맡아서 도와주시고, 그리고 또 이 사진 전시 외적으로도 홍보와 관련된 거라든지 어떤 다른 쪽에서 관심을 가져주시는 쪽에서 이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. 그런 것들이 제가 대단해서도 아니고 작품이 좋아서도 대단해서도 아니고 결국에는 오랫동안 어떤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누적이 돼서 내가 이런, 어, 인간과의 덕을 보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들 곁에서, 어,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어요. 훌륭한 사진가보다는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